자, 와, 벌써 이제 29번째 경기인데.
와, 근데 시간, 아, 근데 진짜 진심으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일부 제가 했을 때보다 시간이 더 빨리 간 것 같아요.
야,
아, 그래요?
네. 일부 때는 잠에서 덜 깨서 그랬을까요?
이게 무서울 만큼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데요.
와, 이러면은 저녁을 몇 시에 먹어야 되는 거야?
지금 1시 41분입니다.
1시 40분인데?
이제
괜찮아요. 그 총량의 법칙이 있거든요.
네.
<laughs> 그 총량의 법칙은
아니야. 다 판정으로 가도 지금 끝나는 시간 평소 저희 그 스케줄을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들떠 있는데요. <laughs>
아, 세상에.
지금은 들떠올 수밖에 없는
오래 살기
네.
시간대라서, 아, 하이킥,
잘했네요. <laughs>
자, 이광희 선수와 김보명 선수의 경기입니다.
어우.
오!
야, 이광희 선수는 이광희 선수 니값 해야죠.
오!
<laughs> 네.
아, 그렇죠. 자, 크레이지한
예전에
일단
모습.
커뮤 네이버 지식인에도 있어요.
이름이 셉니다. 네.
이광희 선수랑 이두리 선수랑 형제인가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는 제가 형제라가 있다는 말을 듣고 격투기 한다는 말을 듣다 보니까
그렇죠.
네네네네.
사람들이 이름 보고 그럼 이광희랑 이두리가 형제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오. 자, knee kick 한번 넣어주는 JK짐 이광희, 정관 팀매드 김보명.
저는 JK를 보니까 김동욱이 생각이 나네요.
아, 그렇죠. 저도 생각났습니다.
JK 김동욱.
네.
근데 말을 할까 말까 망설이다 안
네.
아, 그래요?
했는데 해주셔서.
모를 수가 있거든요. 많은 사람이. <laughs>
아, 예.
오, 태클 성공했어요. 김보명 선수.
자, pounding 넣어주는 김보명.
이광희 선수가 빨간 입니다.
아, 그러네요.
네.
이광희 선수네요.
아, 네.
네.
자, 계속해서 저거 계속 맞으면 아파요.
저 아픈데 저렇게 자세 때. 그렇죠. 아파요.
이광희 선수는 블랙컴뱃 트렁크 입고 있네요.
그러게요. 어디서 샀지?
어?
거기도 아마리그 있지 않습니까?
손유찬?
그렇죠. 뭐 크광짐들도 챔피언스 리그도 참전하고 있으니까
예. 그죠, 그죠. 네. 아니요, 뭐 샀을 수도 있고요.
받았을 수도 있고. 네.
예.
그렇죠.
저도 없는 걸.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첫 번째 라운드가 지나갑니다.
저런 격투기 저런 팬츠들은 꼭 시합에 안 나가더라도 집에서 입고 있어도 자세가 나오거든요. 네. 특히 물놀이 갈 때 이럴 때 입어줘도
아. <laughs>
네.
<laughs> 다른 사람들이 선수가 아닌가 이런 오해도 불러일으켜서 굉장히 좋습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저 호텔 수영장 같은 데 가면은
네.
네.
그때 당시 항상 로드 FC 팬츠 입었던 것 같아요. 나 좀 알아보라고.
어.
일부러
아.
나 봐라, 나 여기 있어.
예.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딴 옷 좋은 게 많은데 굳이 그 옷을 입은 겁니까?
네, 사실 좋은 옷도 없기도 한데
예.
아, 그래요.
<laughs> 그것이 만만하기도 하고요.
<laughs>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됩니다.
자, 김보명 선수.
오!
오.
자, 원투 한번 꽂아 넣어봤던 김보명인데요.
와, 타격.
타격전 좋네요, 김보명.
네.
아, 방금 초반 타격전은 김보명 선수가 좋았습니다.
예. 자, 클린치 걸어주고 있는 이광희.
약간 서로 거리 두고 있는 깔끔한 상황, 좀 멀리 떨어진 상황에서 깔끔한 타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김보명 선수는.
예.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까 손유찬 선수를 얘기를 했는데 이광희 선수는 JK짐이었군요.
그렇죠.
네.
이강희 짐이라고 생각하니까 이름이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맞네요. 아, 맞네요. 아, 제가 지금 잘못 착각했네요.
네.
이런 실수를 블랙컴뱃에서 하면은 큰일 나거든요.
<laughs> 그래요.
아, 네.
저도 한 번씩 뭐 말말 잘못하면 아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악플이 달립니까?
근데 말실수를 한 적은 없지 않나요? 이두리 해설위원이?
아, 잠깐 잠깐 지나갔지만 그 사소한 것들 몇 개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본인만 아는 그런 것들이 좀,
네. 이거 잘못 말했다 이러면서.
아.
네.
야,
아, 또 앞거리.
와, 오!
아, 오우, 오, 오, 사코킥이
오!
아, 저건 안 되죠.
됐습니다.
네.
예, 예.
안 되죠.
네.
저건 제가 주심이라면 바로 카드 줍니다.
네.
저거는 고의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룰 숙지에 대한 미숙이라 생각해서 저는 제 같은 바로 카드를 줍니다.
네.
근데 주심의 판단은 어떨지.
과연 구두로 나올지.
아, 또 착하게 생겼네요, 주심이. <laughs> 네. 약간 그런 성향도 좀 반영이 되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정말 그 판정 같은 경우는 주심, 배심들의 성격들이 이렇게 좀 영향을 미칩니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이 배심들 성향이 타격에 좀 더 높은 점수를 주는 배심인지 grappling에 좀 높은 배심을 주는 건지에 따라서 완전히
그렇죠.
그쵸.
달라져요.
예.
그게 가장 크죠.
네.
예, 맞아요.
그게 가장 큽니다. 네네.
그러니까 ground control time을 되게 점수를 높게 주는 심판들이 있고 그냥 개비기로 평가를 하는 심판들도
네.
맞아요.
많거든요.
아까 선수 중에 한 선수가 중립 그러니까 중간에 가 있더라고요, 역시.
아.
그 배심을 보면서 혼자 빵 터져서
네.
아.
좀 웃음 참는다고 좀 힘들었습니다.
귀엽네요.
네.
적절합니다, 중립.
<laughs> 아,
예.
네.
그렇게 알아들을 수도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중립.
선수 중립 이러니까 중간에 가 있더라고요.
아니,
<laughs> 중간에.
아.
갑자기 생각나요. 제가 이제 저 진짜로 저희 아들한테 겁만 주지 말 안 들으면은 기합을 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아직 잘 몰라요.
예.
초등학생 그때 1학년이었으면 너 안 되겠다. 손들지 말고 엎드리라 그랬어요, 제가.
예.
얘가 막 울었어요. 미안, 쟤 잘못했다고.
예.
아니야, 너 안 돼. 너 그럴 건 정말 잘못했어. 엎드려라 했더니 엎드려서 눕는 거예요, 울면서.
오,
<laughs> 엎드려 뻗쳐가 아니라 그냥
아, 귀여워. 예.
어떡해.
엎드려서 눕는 거예요.
아이고.
아, 순간 그러면 안
아, 마이너스 1점
예.
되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웃어버렸습니다.
받았습니다. 네.
아,
이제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 막 중립 코너 하니까. <laughs> 네,
귀엽네요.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겠다.
네,
아이고.
네.
엎드려 하니까 그냥 진짜 엎드려서 눕더라고요.
예.
<laughs> 갑자기 할 말을 잃어버리고 무장해제가 돼버렸습니다.
자, 경고 받았죠? 네.
네, 마이너스 1점 받았습니다.
네. 야, 시작하자마자 달려들었던 이광희 선수고요.
네. 자, 데미지가 있긴 했지만 헛되이 보낸 점수는 아니었습니다. 점수를 땄기 때문에.
네. 자, 20초 안쪽으로 떨어지는 두 선수의 마지막 두 번째 라운드. 자, 클린치.
10초 전.
자, 10초.
자, 이광희 선수 저기서 뭐 하나 보여줘야 되네요.
야!
오, 야.
보여줍니다.
바닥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이광희. Pounding.
아, 저러면
일어나면서 경기 끝납니다.
야, 이 해설진 말 들었나요?
네, 그렇죠.
오.
뭔가 보여줘야 된다고 하니까 바로
그렇죠. 딱
예.
보여주네요.
타이밍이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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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애매하게 점수가 자기한테 1점 넘어왔을 때 확실하게
맞아요. 그렇죠.
그쵸.
나의 라운드다, 이건 내가 지배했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확실한 takedown을 마지막에
예.
그렇죠.
보여줬습니다.
맞아요.
지키려고 하지 않고 더 얻으려고 해야지. 그게 확실히 각인이 되거든요.
그쵸. 예. 확실히 마지막 딱 진짜 또 이 마지막에 보여주는 게 또 임팩트가 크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사실 뭐 계체량 실패나 이런 걸로 감점 받았다고 해가지고 너무 경기를 루즈하게 끌면은 좀 지루하거든요. 이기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렇죠.
경기는 항상 이기려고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2대0 레드코너 이광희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이광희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 경기는 포항 팀매드의 김주환 선수와 제주스캠프짐의 인원준 선수가 맞붙습니다.
오.
마이너스 78.5kg입니다.
성이 인씨가
흔하진 않죠.
그쵸. 많이 없지 않나요?
네, 없죠.
인.
인.
예, 제 주변에서 한 번도 못 봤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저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인씨, 인.
인. 인.
제 주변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인. 자, 어쨌든 이광희 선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성 특이하네요. 인원준.
그쵸.
인원준.
뭔가 딱 봤을 때는 그렇게